안녕하세요. 저는 센트럴 서울안과의 검안사이자 교육팀을 맡고 있는 이민주입니다. 앞으로 이 눈쪽 상담소의 MC를 맡게 되었는데요. 조금은 떨리지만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옆자리에는 미모의 여성분이 앉아 계시는데요. 자기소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센트럴 서울안과의 전안부를 담당하고 있는 유애리 원장입니다.
네, 원장님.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 하는데요. 오늘의 눈쪽 상담소의 주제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이제 안과에서 일을 하다 보면은 환자분들이 정말 많은 질문을 주시는데 그 질문들을 연령대별로 좀 나눠서 소개해 봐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영유아기부터 만 15세까지 좀 어린 친구들, 소아 환자분들이 궁금해하는 내용을 위주로 좀 질문을 모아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주셨던 질문들 저희가 엑기스들만 가져와 봤는데요. 한번 질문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19개월 된 아기의 엄마입니다. 아기 첫 안과 검진을 언제 하면 좋을까요? 눈에 특별한 이상이 없어도 안과에 가보는 게 좋을까요? 라고 물어보셨어요. 네.
네. 처음에 아이들이 태어나면 신생아 시기에는 거의 앞이 잘 안 보이고 대부분의 아이들은 매우 심한 이제 원시를 갖고 있어요.
네.
아이들이 점점 자라나면서 계속 이제 빛도 보고 사물을 보면서 시력이 형성되게 되거든요. 만 14세, 15세까지도 시력 발달이 이루어져서 그때까지는 이제 정상적인 시야를 계속 확보해 주는 게 중요해요. 엄마랑 눈 맞춤을 잘하고 뭘 보고 웃고 장난감을 잘 짚고 이런 정상 발달을 하고 있는 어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36개월 이후에 그림을 보고 이제 말을 할 수 있는 나이 정도 되면 그때 안과 검진을 처음 시작해 보시는 걸 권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눈 맞춤 그리고 장난감을 잘 잡는다든지 이런 것들을 좀 주의해서 봐주시는 게 필요하겠네요.
네. 네.
다음 질문입니다. 아기가 4살인데 밥 먹을 때나 놀 때 TV나 핸드폰을 보지 않으면 너무 떼를 써서 거의 보여주는 편입니다.
시력 금방 나빠질 것 같아 걱정인데 시력을 지키며 핸드폰을 보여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라는 질문인데요. 사실 원장님도 이 미모를 봐서는 대학생 같지만 <laughs> 두 아이의 어머님이시잖아요.
<laughs> 네.
원장님은 어떻게 케어를 하셨는지도 궁금한데요. 한번 질문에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네.
네, 100% 아이들에게 핸드폰을 쥐어주고 있는데요. <laughs> 당연히 근거리 작업을 너무 많이 하면 근시 영향을 주죠. 그렇지만 시력, 키 이런 거는 어느 정도 타고난 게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핸드폰을 오늘 3시간을 봐서 이 아이의 시력이 많이 나빠져서 내 탓이야 이렇게 자책하시지 않으셨으면 일단 좋겠다는 게 제 결론이고요.
조금 시간을 컨트롤해보는 것도 방법이 될까요?
시간보다는 딱 거리를 아이들이 너무 이제 핸드폰 화면이 작잖아요.
거리, 네. 네.
작다 보니까 거리까지 가까워지면 아이들이 조절을 많이 할 수밖에 없어요. 이제 그런 면에서 눈에는 조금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거리는 좀 충분한 거리를 유지해 주시고 그렇게 해서 시청하게 해주시고 네.
네네. 중요할 것 같습니다, 원장님.
네. <laughs> 네.
네, 그럼 한번 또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들이 초등학교 1학년입니다. 근시가 심해 안경을 쓰고 있는데 안경 쓰기도 싫어하고 눈이 점점 더 많이 나빠지는 것 같아 걱정입니다. 드림렌즈를 알아보는데 근시 진행 억제 효과가 있다고 하네요. 안경과 드림렌즈 차이점을 알려주세요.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원래 눈은 망막 뒤에 정확하게 상이 맺혀야 되고요. 그걸 정시라고 합니다. 근데 근시인 경우에는 상이 망막 끝에 정확하게 맺히지 못하고 앞쪽에 맺히게 되거든요. 근시는 성장하면서 안구 길이가 점점 자라게 되면서 상이 점점 더 앞에 맺히게 돼서 근시가 점점 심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저희 센트럴 서울안과에서도 성장기 청소년들의 근시 억제를 위해서 좀 여러 가지 방법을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요.
네. 네.
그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드림렌즈입니다.
그렇죠.
그 드림렌즈 관련해서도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일단 하드렌즈 재질이에요. 하드렌즈 재질이고 밤에 껴서 눈꺼풀이랑 함께 눈을 덮어주면 굴곡에 따라서 이제 렌즈 초점이 망막에 잘 맺을 수 있도록 각막을 모양을 리모델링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계속 낮 시간에 초점이 망막 끝에 맺게 되면서 안구 길이가 자라는 거를 조금 억제해 주는 거. 이제 그게 드림렌즈의 효과고, 실제로 논문 결과에서도 드림렌즈는 확실한 근시 진행 억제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안경은 근데 안경을 안 쓰면 시력이 더 나빠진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는 아니라는 점. 그다음에 요새 드림렌즈랑 더불어서 안약도 점안을 하고 있고요.
네.
또 낮 시간에 끼는 렌즈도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눈 상태라든지 도수라든지 생활 방식에 따라서 여러 가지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서 한번 오셔서 이제 근시 진행이 걱정된다면 그런 방법을 하나 선택하셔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 친구들의 눈 상황에 맞춰서 또 처방이 달라지기 때문에 꼭 검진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 또 이어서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가 다래끼가 한 달에 한 번씩 주기적으로 납니다. 알레르기성이라고 하는데 너무 자주 생겨서 불편해합니다. 다래끼를 영구적으로 나지 않게 하는 방법은 없을까요? 라고 질문 주셨어요.
일단은 다래끼 정말 애기들부터 성인들까지 굉장히 흔해요. 다래끼 정말 많이 생기는데, 다래끼가 많이 생기는 이유가 눈꺼풀에는 이제 피지선들이 되게 많이 분포를 하고 있어요. 마이봄선이라고 해서 기름을 분비하는 선인데, 또 눈꺼풀 주변에는 그냥 우리한테 크게 해가 되지 않는 상재균들이 분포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상재균들이 눈꺼풀에 있는 그 피지선에 피지가 낀 곳에 같이 감염을 시키게 되는 게 원인이 돼요. 치료는 이 균들이 원인이기 때문에 항생제를 복용을 하게 되고 이제 항염제 같이 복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영구적으로 나지 않게 하는 방법은 사실상 없어요. 근데 특별히 한 달에 한 번씩 정말 자주 나는 친구들이 있어요. 마이봄선이 굉장히 좀 지저분한, 선천적으로 지저분한 친구들도 있고 성인들도 있고, 아이들 같은 경우에 눈꺼풀을 좀 닦아내는 세정제를 좀 주로 쓰면 조금 이제 빈도수가 줄어드는 경향이 있고, 성인들 같은 경우에는 레이저 치료나 이런 걸 동반하기도 해요. 그래서 많이 호전되는 경우도 있어서 그런 치료 방법을 같이 상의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도 그 검안사로서 근무하다 보면 환자분들이 다래끼가 나면 무조건 째야 되는 거 아니야 하고 병원 가는 걸 좀 꺼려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네, 네네.
혹시 치료 방법이 그거 하나만 있는 게 아닌 거죠?
왜 뾰루지도 처음에 째면, 설익은데 째면은 더 막 커지잖아요.
네.
그거랑 비슷해서 오히려 처음에는 안약과 항생제 복용 요걸로 먼저 치료를 해보고 그렇게 해서 낫는 경우가 사실 더 많고요. 네.
환자분들 다래끼 났다고 너무 두려워하면서 썩히지 마시고 병원에 오셔서 한번 진료를 받아보시는 거 필요할 부분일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3살짜리 여아입니다. 아이가 장난감을 갖고 노는데 눈동자가 약간 사시가 있는 것처럼 왼쪽으로 몰리는 것 같습니다. 고칠 수 있을까요? 네.
사시의 종류는 사실 굉장히 많습니다. 눈이 안쪽으로 몰리는 내사시, 또 바깥쪽으로는 외사시, 위로 가는 상사시, 하사시, 그다음 복합적인 경우도 굉장히 많고요. 사시는 사실 또 특별한 원인이 있진 않아요. 간혹 어머니들 중에 머리 쪽이랑 연관을 많이 지으세요. 혹시 관련이 있는 건 아닌가. 하지만 사시는 뇌의 발달이라든지 지능 이런 거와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사시는 한번 발견이 되면은 사실 좋아지는 법은 없어요. 좋아지는 법은 없고 치료법은 일단은 사시 같은 경우에 수술밖에 없고 후천적으로 시력이 갑자기 떨어졌거나 한쪽 눈의 시력이 갑자기 많이 떨어졌을 때는 시력이 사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안경을 썼을 때 교정이 되는 경우가 있긴 합니다.
제가 이거는 한 가지 검안사로서 일했을 때 환자분들이 가끔 질문해 주셨던 내용이라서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 제가 어렸을 때 장난치다 보면 요렇게 요렇게 눈 모으는 행동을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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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네네.
요런 게 혹시 영향을 미치기도 할까요, 원장님?
거의 영향을 안 미칠 것 같아요. 사실은 본인이 조절할 수 없는 위치거든요.
그쵸.
그렇게 본인이 조절할 수 있는 힘이 있는 친구들은 아무리 그런 장난을 쳐도 그 힘을 잃진 않으니까요.
영향이 없다라고 보면 될 것 같네요.
네, 영향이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사실 이 사시 부분은 어머님들이 좀 익숙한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좀 걱정을 많이 하셨을 텐데 이번 계기로 좀 정리가 되셨을 것 같습니다.